비가 내리면 소비 패턴도 변합니다. 날씨와 소비 이야기 카드로 보는 뉴스에서 전해드립니다. 한 대형 유통업체 분석 결과 비 오는 날 가장 많이 팔리는 건 자줏빛 립스틱이었습니다. 그릇 침구류의 매출도 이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비 오는 날 마트 세일 품목은 주 고객층인 중년 주부의 충동구매를 자극하기 위한 것입니다. 비가 내리면 후각 전달이 빨라집니다. 그래서인지 커피 전문점과 빵집의 매출도 증가하는데 특히 향이 진한 종류가 잘 팔린다고 합니다. 비가 내리면 파전과 해장국이 삼십 퍼센트가량 더 팔립니다. 오름폭이 가장 큰 건 해장국, 파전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냉면, 비빔밥은 오히려 매출이 감소했습니다. 무게가 나가는 품목도 소비가 줄어듭니다. 또 신선식품의 경우 맑은 날보다 판매량이 절반 이상 급감합니다. 아동이나 가족 관련 물품도 절반 이상 매출이 뚝 떨어집니다. 가족 단위 외출을 자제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. 이상 카드로 보는 뉴스였습니다.